안녕하십니까. 오늘 주제는 요즘 대유행하는 부동산 경매의 실체입니다.
네.
경매가 대유행하고 있다. 광고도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고 경매 강사님들도 굉장히 많아졌고 경매가 대유행하는 이유, 경장인은 어떻게 보는지.
경매라는 게 정말 보편화가 됐고 가르치는 사람도 정말 많이 양성이 됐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됐습니다. 그 이유가 뭔가 좀 생각을 해보니까 결국 이 경매라는 지식 자체는 변함이 없거든요. 권리 분석이라든지 이론적인 내용을 배워놓으면 공인중개사처럼 자격 요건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강사로 대비하는 데 있어서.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많은 강사분들이 탄생되는 것 같고, 두 번째 요소는 그만큼 찾으시는 분들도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부동산 분위기가 어떠냐면 서울 중심부, 강남 3구, 잠실 이쪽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제외가 됐다가 다시 묶였죠. 이거를 풀고 나니까 정말 빠르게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서 지방에서도 돈 싸들고 정말 올라와서 잠실이나 뭐 강남에 있는 아파트를 사실 정도로 뜨거웠었는데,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된 곳 외에 바로 옆에 있는 지역들이 계속 좀 올라가고는 있거든요. 풍선 효과라는 건데 그런 분위기가 발생이 되니까 가격이 너무 올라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경매로 싸게라도 사보자. 그리고 또 하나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있는 물건 아파트들도 경매로 취득을 하게 되면 실거주 의무가 면제가 됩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도 좀 돈이 있으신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갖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이 유행이 2년 전, 3년 전부터 이어오는 것 같은데, 부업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들, 월급 소득 외에 뭔가 부업으로 투자로 돈을 벌겠다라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생기게 되면서 이 부동산 경매 시장 굉장히 많이 커진 것 같아요. 그러면서 경매에 대한 어떤 선입견, 예전에 5년 전, 10년 전만 해도 경매라는 건 이제 우리 부모님 세대, 50, 60 이런 세대분들의 어떤 유산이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지금은 20, 30대 분들도 정말 친숙하게 경매를 하거든요. 그런 점에서 경매에 대한 어떤 선입견들이 많이 깨진 거는 같습니다. 큰 역할을 한 게 또 유튜브 같은 무료로 영상을 볼 수 있고 누구든지 핸드폰만 있으면 누구든 정보를 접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들이 많이 생긴 역할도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워낙 강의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부동산 강사들만 돈 번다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강의라는 걸 판매하기 위해서는 교육을 들으신 분들이 돈을 벌어야 되는데 두 가지 루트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뭐 대량으로 많은 사람들한테 이 강의를 가르쳐서 그 중에서 한두 명 사례 나온 걸로 어필을 해서 다음 고객을 또 모객을 하고, 제가 지향하는 방식이 이제 두 번째인데, 사실 성과라는 거는 특히 경매에서 성과라는 거는 돈을 번 사례들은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데보다는 좀 덜 들어갈 만한 데를 노려서 차익을 크게 가져가야 되는 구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빌라를 하는 거고, 그 중에서도 될 수 있으면 좀 빨간 글씨들, 특수물건이 섞여 있는 것들을 많이 어필을 하는데, 아파트 100명이 입찰한 거랑 빌라 100명이 입찰한 거 성과가 빌라가 훨씬 더 높거든요. 다만 이제 진입장벽이 있는 거죠. 뭐 빌라는 위험하다는 선입견이 있으니까. 강사들만 돈 번다는 얘기가 왜 나오는지 생각을 해보니까 이 아파트 경매를 가르치시는 분들은 100명을 가르쳤을 때 실제 돈을 버는 사람들의 비중이 너무 적어, 현저히 적습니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아파트는 경매로 나오는 물건 자체는 굉장히 적은데 반면에서 입찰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요. 내가 입찰을 하더라도 낙찰될 확률도 적고 그걸 이겨내고 낙찰을 받으려고 하니 입찰가를 높여야 되고 수익이 크지 않습니다. 근데 빌라는 사실 물건은 정말 많은데 입찰하는 사람은 아파트보다 적거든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입찰했을 때 낙찰될 확률이 아파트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정말 수강생분들이 돈을 벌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사실 좀 어렵더라도 어려운 걸 가르쳐서 돈을 벌게 만들어 드리는 게 교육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교육자 입장에서는 내가 경험이 없고 빌라를 해본 적이 없으면 빌라를 가르칠 수가 없거든요. 자기 성과가 없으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아파트를 가르치면서 어쩌다 나온 몇 가지의 사례를 다수인 것처럼 어필을 해서 그걸 홍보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점에서는 좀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크게 사실 배우는 게 없을 수도 있겠다. 왜냐하면 경매라는 건 권리 분석하고 이런 게 별거 없거든요. 날짜만 비교해서 판단하면 되고 아파트 시세조사는 그냥 네이버 부동산만 열어서 보면 돼요. 가르칠 게 사실 없습니다. 그래서 강의 자체가 저희처럼 뭐 6주 이게 아니라 뭐 3주, 4주 이렇게 끝나요. 소수의 인원만 사례가 나오니까 부동산 강사들만 돈을 번다 라는 얘기가 나오는 걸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경매라는 거는 싸게 받아야지 결국 돈이 되는 거고 그래야 내가 다음 거 할 생각도 드는 거거든요. 경매를 하는데 낙찰도 안 되고 계속 폐찰하고 낙찰되는 가격들을 보면 뭐 실거래에 준하는 가격, 급매 가격 수준이거든요. 그걸 보면서 아, 내가 너무 치열한 물건, 너무 좋은 물건만 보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그걸 바꾸려고 하지 않고 경매라는 취득의 방식을 비난하는 거죠. 경매라는 건 너무 많이 알려져서 먹을 게 없구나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는 거죠. 그렇게 두 가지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아파트 경매는 누구나 좀 쉽게 접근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좀 주의해야 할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사실 앞뒤가 안 맞는 말이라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너무 쉽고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왜 주의를 해야 되냐, 쉬울수록 더 편하게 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경매란 건 어려울수록 남들이 꺼려할수록 돈 벌 기회는 더 열려요. 이거는 완전 반대인 거죠. 목표로 하는 게 수익이 돼야 되는데 10번 폐찰하고 15번 폐찰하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내가 돈을 안 벌어도 되니까 그냥 낙찰이라는 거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는 생각이 들면서 우리 피디님도 그런 경험 있을 거예요. 나중엔 급매 수준이더라도 그냥 낙찰이라는 그거 한번 앞에서 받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를 정말 제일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똑같이 급매로 받아도 경매로 받은 건 무조건 마이너스예요. 왜 그러냐, 경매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내가 투입돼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명도, 그리고 뭐 미납돼 있는 관리비를 뭐 승계한다든지 이런 짜잘한 비용들이 추가적으로 나가거든요. 근데 급매는 어때요? 다 정리가 돼 있죠. 이사 날짜 정해져 있고 뭐 계약관계 정해져 있고 부동산 중개소에서 다 정리를 해주고 이사 날짜 잡아주고 권리관계 깨끗하고, 경매로 똑같은 가격에 받았다고 급매랑 똑같이 산 게 아닙니다. 추가적인 비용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낙찰을 받기 위해서 지금 입찰을 하고 있는가, 돈을 벌기 위해서 하고 있는가를 잘 따져보셔야 되고, 당연히 후자여야 되고 전자로 내가 생각이 바뀌지 않게 계속 스스로 채찍질을 하건, 경매하시는 커뮤니티, 저희 리치스쿨에서는 교육을 이수하면 스터디에 이제 편성이 되는데 그 스터디 멤버들과 소통하면서 아, 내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구나라는 걸 옆에서 좀 잡아주는 사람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경매는 결국 이거예요. 안 좋아 보이지만 팔리는 물건을 찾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게 경매의 처음이자 끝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강의할 때도 첫 시간에 남들이 안 보지만 팔리는 걸 찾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종강할 때도 그 얘기를 한 번 더 드립니다. 그만큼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저희 리치스쿨이 좀 자신 있게 주장하는 게 내가 경매를 제일 잘하진 않아도 성과는 제일 좋다 이런 <laughs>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렇죠.
저희 리치스쿨 수강생들 성과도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좀 와닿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미나 때 작년 성과를 발표한 그 슬라이드가 있어서 그거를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23년과 24년을 비교를 한 건데 낙찰 금액이 155억에서 322억으로 정확하게 2배가 늘었습니다. 낙찰된 물건들의 총 낙찰가, 그리고 건수로 치면 231건이 잡힙니다. 즉 365일 중에 231건을 받았다는 건 뭐 휴일 제외하고 주말 제외하면 1.5도 아니죠. 1.34 정도당 하나씩 받은 거예요. 우리 교육생들이. 정말 많이 받은 거죠. 그리고 231건 중에 잘못 받은 거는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여기에 감안 안 된 거는 낙찰 소식을 전해준 것만 이 정도이지, 알아보면은 낙찰 받았는데 왜 안 전해줬어요? 이런 경우 되게 많았잖아요. 부끄럽고 개인정보가 좀 그런 게 걱정되시면 그걸 우리가 또 강제적으로 할 수는 없으니까 그런 것까지 합치면 300건이 넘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는 이렇게 성과를 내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매도한 성과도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아까 이제 낙찰된 금액은 2배였는데 매도한 금액은 한 2.3배, 2.4배 정도 될 것 같아요. 59억에서 138억으로 이렇게 크게 늘었다라는 거고요. 교육생 숫자도 이렇게 지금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계속 시스템은 발전시키면서 강의료도 계속적으로 올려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1기 때 모집했을 때 80만 원, 90만 원 이랬는데 지금은 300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교육생들이 계속 많아지고 있고 교육생분들도 졸업하고 나서 만족을 해서 주변에 추천해서 뭐 추천으로도 많이 오시고, 리치스쿨 졸업생이 되시면 리치스쿨 안에 교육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최근에 뭐 차량 경매부터 해서 NPL 이런 교육까지 다 연결이 돼요. 우리 교육 체계 안에서 다들 교육을 듣고 계시고 할인 혜택을 드리고 있으니까 되게 만족하시면서 교육을 수료하시더라고요.
약간 회원권 느낌이죠. 이 정규 강의 듣고 나면 이제 다른 강의는 굉장히 좀 저렴하게 들을 수 있다 보니까
학원이 믿음이 안 가면은 이 학원에서 아무리 강의를 100개를 만들어도 안 듣거든요. 혼신을 다해서 저도 그렇고 우리 직원분들도 수강생 한 분 한 분 피드백을 열심히 하고 진실되게 서비스를 제공하니까 그게 전달이 돼서 다음 강의, 다다음 강의도 계속 이어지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한 거고, 강사분들을 섭외할 때도 수강생분들에 대한 태도, 어떤 식으로 응대를 하시는지 이런 것들을 가장 먼저 보거든요. 그런 것들이 되신 분들에 한해서 또 강사로 섭외를 하니까 또 계속 이렇게 선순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만의 차별화된 교육과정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맨날 말로 설명하니까 이게 좀 안 와닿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혜택들을 쭉 정리를 해보니까 <laughs> 6주 강의, 임장 가는 거, 법원 체험하는 거, 그리고 보충 강의를 제외하고 14가지더라고 혜택이. 저랑 이제 평생 이메일 피드백 받을 수 있는 거, 명도대행, 세무대행, 입찰대행, 대출 상담사님 연결, 직속 인테리어 업체 연결 두 군데 중에 선택하실 수 있고, 강사로 데뷔할 수 있는 기회 제공하고요. 졸업방 입장권, 거기에는 세무사, 법무사님, 저 인테리어 대표님, 우리 선배 기수분들이 있고요. 녹화본 제공, 그리고 스피드옥션 이용권, 경매 사이트 이용권, 스터디를 이제 구성해 드리는 거, 가이드 제공까지 해드리고요. 경매 서류 제공하는 거, 졸업 배지 키링 제공, 그리고 마지막 특강 정규 우선권 할인권. 우리가 특강이 열리면 교육생, 졸업생분들한테 먼저 홍보를 하거든요. 특히 또 할인된 가격으로 받을 수 있는 것들을 다 제공을 합니다. 가격을 제가 한번 매겨봤어요. 이 혜택들이 얼마나 우리 수강생들한테 어필이 될지 계산을 해보고자. 나름대로 제 피드백은 그래도 200만 원 정도는 되지 않을까. 평생이니까. 명도 대행은 100만 원으로 일단 평가를 했습니다. 어쨌든 이용을 안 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으니까. 이용을 하시는 분은 1회 이용할 때마다 다른 법무사님에 비해서 거의 절반도 안 되는 가격이니까 한 50만 원씩, 그러니까 두 번 이용하면 100만 원 상당이 되는 거죠. 세무사님 연결하는 것도 뭐 여러분들의 편의성 그리고 할인되는 걸 생각하면 30만 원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우리 세무사님은 매달 기장이 아니라 1년에 두 번으로 하기 때문에 1년으로 환산했을 때 할인되는 가격이 30만 원에서 제 생각에 50만 원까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입찰 대행 여러분들이 낙찰받고 후기 쓰시면 5만 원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 5만 원. 대출 상담사님 연결 받아서 상담하고 이런 거는 가격 평가를 잘 못하겠어요.
입찰 전에 대출 상담사님하고 상담하는 게 엄청 크죠.
원래 나오면 안 되는 대출을 연결해 주기도 해요. 실제로 내가 대출 못 받는 사람인데 대출 받게 됐어. 그게 대체 얼마짜리 서비스예요? 그게? 모르겠어. 어쨌든 그거는 이제 각자 평가에 맡기기로 하고요. 그리고 이제 강사로 데뷔할 수 있는 기회도 저는 같이 평가를 못 하겠습니다. 인생이 바뀔 수 있는 기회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졸업생 입장권도 한 200만 원 정도로 평가를 했고, 그 스피드옥션 이용권 한 40만 원 될 것 같고, 우리 강의 이용권 할인권을 강의 몇 개만 들으면 100만 원 금방 되거든요. 할인되는 강의가 비싸잖아요. 근데 뭐 하나 하면은 뭐 3, 40만 원씩 할인을 해주니까 뭐 두 개, 세 개 들으시면 금방 100만 원입니다. 합쳐보니까 제 생각에 1000만 원 정도 될 것 같더라고요. 실제 본 강의를 제외하고도 이런 혜택들이 있으니까 이러고 나면 300만 원 강의가 생각보다는 괜찮을 수 있다, 가성비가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나름대로 듭니다.
계속 잘 되고 있어서 사실 이런 혜택을 드릴 수 있는 거여가지고.
본 강의 내용도 되게 충실하게 돼 있고 6주 동안의 메일 미션도 제공이 돼서 여러분들이 학습한 내용을 스스로 복습할 수 있는 시간도 충분히 마련을 해드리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또 오늘 수강생분 오셔가지고 또 칭찬을 들었던 거는 대표님이 다 직접 하신다.
네. 맞아.
임장도 대표님이 직접 가시고 좀 더 신뢰도가 있는 것 같아요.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